こんにちは。
こ
すみません。もう一杯。おかわり、おかわり。もう一つお願いします。10杯。10杯。
すごいね。
韓国で虫は怖いって言う。
信じられんね、やっぱり。どうやって食べれるのかな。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오늘은 지금 나고야에서 그 라멘을 먹으러 왔는데, 제가 어렸을 때부터 좀 보던 만화가 있는데 그 만화에서 그 이제 야타이라고 리어카로 이렇게 끌고 와서 거의 리어카에서 라멘을 해주는 그런 걸 본 적이 있거든요. 그때 그거 보면서 와 진짜 너무 먹어보고 싶다, 약간 궁금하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포장마차는 아직 좀 많이 있지만 그렇게 리어카 형태로 이렇게 끌고 와서 하는 라멘집은 사실 진짜 거의 많이 사라졌다고 하더라고요. 겨우 찾고 찾고 찾아가지고 나고야에 이렇게 하나 있다고 그래서 지금 찾아왔어요.
Shady loves the chase the night are falling down by the Mississippi shore. And for you my lonely heart is calling. Each night I love you more and more. Day and night I seem to dream about you. I sing to you, I cling to you.
지금 재료 준비 중이신데 너무 분위기 장난 아니다. 거의 80세 가까이 되시거든요. 자, 근데 이렇게 좀 매일 이렇게 끌고 나오셔가지고 뭐 이렇게 육수도 직접 내시고 차슈도 직접 만든다고 하시더라고요. 아, 가격이 또 500엔이래요. 거의 볼 수 없을 정도로 정말 싼 편이거든요. 그래서 좀 빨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오픈런 와가지고 좀 이렇게 가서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기타 손님분이세요?
모르겠어. 그런 것 같은데. ここはやっぱ美味しいんです。
美味しい。
うん。
麺が薄いけど。
うん。
아, 3枚? 아, もしかして、10、10、10、10。
信じられない。こんな細いのに。
아,
先にごめんね。
아,
さっき切ります。YouTube とか SNS とかああいうの全然興味ないもん。
ありがとう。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ごめんなさい。
こんにちは。すいません。
はい。
ラーメン2つお願いします。
はい、はい。はい、どうぞ。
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もう一つね。
얼마? 진짜 저 이거 너무 먹어보고 싶거든요. 길거리에 있는 비주얼도 제가 봤던 거랑 비슷해요. 이게 그냥 라멘이랑 차슈라멘 이렇게 두 개 있거든요. 아, 맛있다.
ああ、それぐらいの時代はあったみたい。
와, 닭백숙에다가 라멘에 닭백숙 섞은 느낌? 아, 차슈가 진짜 너무 맛있어, 이게. 아니, 제가 지금 낮에 왔는데 아침에 오픈하자마자 왔는데도 너무 맛있거든요. 육수가 저녁 되면 이것보다 훨씬 진해진대요. 그래서 더 맛있다고. 부위가? すみません。もう一杯ください。
大丈夫？
あ、大丈夫、大丈夫です。
한국 사람.
아, 사람, 어머.
한국 사람. お前、わいもよ。
아유, 감사합니다.
今日これいいセラー。
ねえ、
계산うまい。
에?
元気やな。
아! 아, はい、はい。 <laughs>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前ももソウルか。
아, 아.
あ、そこ置いてくれる。あ、いいですか。じゃあ、すみません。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はい、ありがとう。
今日から、今日入学、始業式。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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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괜찮아, 괜찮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후추가 또 있거든요. 후추 뿌려 먹을게요. 후추.
この前、松阪の、美味しかったです、あれ。美味しい。久しぶりに食べた。
후추가 백후추예요.
あれ、4 人前ですよ。
뭔가 강하지 않은 것 같아서 좋네.
ああ、そうで。
라멘 면 중에서 제가 가장 좋아하는 그 면 식감이에요. 후추 넣으니까 간이 엄청 확 세지는데 좀 뭔가 자극적이 됐어요. 안 넣어도 너무 맛있긴 한데.
맥주가 많이 먹어요.
それ食べてもなんか、味がわかるのかな。
とても美味しいです。
出てこない。
韓国で虫歯や。
제일 맛있게 일본어도 맛있게
怖いって言うんですよ。
すいません。おかわりください。
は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이번 건 비계가 많다. 진짜 너무 좋아. 이게 차슈마다 복불복이에요. 여기 진짜 차슈가 진짜 맛있는 것 같은데? 뭔가 점점 진해지는 것 같아요.
あ、そう。久しぶりにとって。自分のところに庭になってるやつを持って、これできたらしいんだけど、もうそういうのはダメだね。
사실 이 포장마차 감성을 느끼러 온 거지 엄청 맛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오진 않았는데 입에 잘 맞네요, 제 입에. おかわりお願いします。
すごいね。
<laughs> 와, 엄청 뜨거워. 이게 그릇을 이렇게 뜨거운 물로 해가지고 그릇을 엄청 뜨겁게 달궈주시거든요. 그래서 그릇이 나올 때 진짜 뜨거워요.
一人前になれるのかな、これ仕事できるのかなとかね。
やっぱしね、レベル高いからね、
レベル高い。
まあ、どうしても今日中に格好作ってくれとか、そういう時はもう、そういう時に。
와, 이런 막 포장마차에서 라멘 먹는 만화 보면은 진짜 그렇게 먹고 싶었거든요. 나루토 이런 데서. <laughs> 거기는 약간 이런 리어카 형태는 아닌데 저 이름도 알아요. 일랑라멘이라고. 아, おかわり。
はい、はい。
<laughs>
どうで音になると。
すごいね。
ね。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제 착각인가? 국물이 점점 색깔이 진해지는 것 같은데? 오, 진해. 다 계속 우러나가지고 점점 맛있어진다는데 처음 왔을 때보다 확실히 진해진 것 같아요. 이게 하루 종일 계속 뜨겁게 끓이니까 진짜 엄청 진해지겠다.
本当に때려야겠는데?
한 그릇 때리세요. 너무 평화로워요. 뭔가 여기 동네가 인적도 드물고 차도 아예 거의 안 다니고 바람 소리를 들으면서 이 라멘을 이렇게 낮에 먹으니까 새롭네. 지금 저희 이제 저는
え、じゃあこれ一人で全部？
<laughs> はい。
え、6杯だよ。ビールが必要なのね。
제 직원들이 어제 여기 와서 저녁에 먹었대요. 육수가 어제가 훨씬 진했대요. 이제 낮에는 약간 간장 베이스 맛이 많이 나고 이제 저녁에는 이제 육수 진한 맛이 많이 난다고 합니다. 교자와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今。
まだ食べるの？
あ、はい。
<laughs> だって。
はい。
ビールね。
네.
はい。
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いただきます。
一緒に食べれますか？
うん、うん、大丈夫、大丈夫。
あ、ないね。
すごい日本語上手。
あ、もしかして10倍行くかも。
<laughs> うん。10 杯。
네, 10倍。 어렸을 때부터 애니를 많이 봐가지고.
美味しい。いただきます。いただきます。
덕후에. 이거 교자인데 많이 나오네? 5, 6, 7, 8, 9, 10, 10개.
こんなんだってね。
음?
うまい。
약간 해외 맛 나요. 외국 맛.
読んだ後 に免疫 で
아, 저기서 이렇게 갖다 주시는 건가 보다. 저기 네팔 식당에서.
はい、どうぞ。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지금 7그릇째입니다.
見たことある？
나나.
写真撮っていいですか？
주다이, 주다이, 주다이.
頑張ってね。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진짜 약간 예상치 못하게 막 이렇게 너무 반응을 잘해주셔가지고 그래서 굉장히 지금 기분이 약간 좋습니다. 아, 좋다.
うまくない。おでこが狭く見える。
わあ、落ちてきとるで。
うん。
すいません、もう一杯お願いします。
<laughs> 喋っとるで終わったんかなと思ったら違った、休憩だった。あとお茶会があって、そこで早期のに行くか。お父さんビール。
はい、どうぞ。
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姉さんいっぱい頑張ってね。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ごめんね。またね。
またまたね、またね。 8그릇째. 오리기름, 닭기름 이런 것들이 이렇게 점점 이렇게 뜨고 있어요. 얘는 이치미입니다. 한 가지만 들어간 거.
飲むビールもうまい。
어우, 매콤해졌는데? 아, 고춧가루네 사실 거의. 맛이 다르다 완전. 맛은 안 넣는 게 맛있어서 조금 먹고 마지막에 이제 좀 넣어서 먹는 걸 추천드립니다. 와. もう一つお願いします. 우와, 아, 이거 그릇이 너무 이쁘지 않나요? 맛있다. 엄청, 아니 생각해보니까 이걸 어떻게 움직이시지?
그니까.
몇 킬로나 되려나 이게?
俺大体
どうですか、200キロちょっと出ますかね。
아, 이게 이것만 150kg 정도 되고, 그리고 요거 나머지 이렇게 뭐 식기랑 이런 것까지 하면 200kg가 넘는다고 하십니다.
前どうぞ。
え
すごい。
今9杯目。
9杯目。すごい。
すげえ。いや、俺友達とかで3杯までは見たことあるけど。
もう一つ。
最後10 杯目ね。
はい。ください。
저기요. 이름이 뭐예요?
아, 이름이요? 와. 닉네임は tzuyang.
すげえ、一つ出てきた。
あ、
아, はいはいはいはいはい。
お
<laughs>
見たことあります。
ああ、ホルモン도 아,
ホルモンの動画見ます。예쁘다.
아, かわいい、かわいい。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はい。
<laughs> 라멘, 야무야무.
そうそう、はい。
아,
ラーメン店で食べる。
お父さん、肉の
肩が、バラは脂が多い。
肩と
와, 잘 먹었다, 오늘 진짜. 아, 아, 감사합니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大丈夫よ、まだ。
아, まだ腹減った。 <laughs>
あと屋台をね、僕何年やれるかわからん年だから、でもこれ最初で最後だと思うけど。
あ、はい。ああ、ああ。
ああ、そうですね。まあ、まず見えないだろうね、次は。信じられんね、やっぱり。どうやって食べれるのかな。
어렸을 때 만화를 보면서 약간 꿈이었던 <laughs> 야타에 와가지고 라면 먹었는데, 와, 진짜 나고야 이렇게 오시는 분들 여기 근처에 볼 것도 많거든요. 여기 이렇게 볼 거 보시고 뭐 한번 이렇게 길거리 라멘도 뭐 이렇게 분위기 있게 드시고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
なんともないのか。あ、そう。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매일 이렇게 드시냐고 물어보는데.
아, 毎日毎日3食食べます。食べます。 그 오스 상점가라는 곳에 왔어요. 옛날부터 있던 되게 오래된 재래시장인데 제가 오늘 여기 가서 좀 다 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すごいたくさん食べますね、これ。
와.